요렇게 완전 아작이 난 거야. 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 훨씬 넘는단 말이죠. 콜라겐 재생이랑 안티에이징, 상처 회복, 여배우들이 쓴다, 탱글탱글, 조악하다고 해야 되나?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대로 정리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뷰하는 묘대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뷰티디바이스 리뷰 바싹하게 가져와 봤어요. 어떤 류를 쓰면 안 될지, 어떤 류를 추천하는지, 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이렇게 다뤄볼 예정인데, 와, 제가 원래는요 리프팅 관련한 뷰티디바이스 추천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걔를 쓰고 피부가 완전 아작이 난 거야. 피부 장벽이 다 무너져가지고 진짜 좁쌀 여드름에 피부염에 다 올라왔었고요. 그래서 이거를 압출을 해주고 엠티에스 돌리고 재생해주고 이러는 게 한 달이 걸렸어요. 그래서 뒤늦게 이렇게 롱폼을 찍게 되었는데, 저처럼 민감성이고 피지 많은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정말 뷰티디바이스 유의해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제대로 정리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어떤 류를 쓰지 말아야 될지 말씀드릴게요. 그냥 쓰기만 해도 찌릿찌릿
아, 아파. 뭐 이거 맞아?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매일 쓰면은 사실 피부 장벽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저처럼 예민 민감 피부인 분들은요, 특히 자꾸만 뭔가 자극이 되는 것들을 쌓고 쌓고 쌓다 보면은 피부 장벽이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류가 제 생각에는 리프팅 안에서도 이엠에스류 있죠. 전기 자극 주는 거. 그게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리프팅에는 일시적인 효과가 쌓이고 쌓여서 좋을 수는 있으나 민감성 피부에는 그렇게까지 추천하고 싶지 않다. 그리고 두 번째가 괄사류 있잖아요. 이렇게 연약한 피부들 있죠. 되게 얇고 말랑이 피부들은 오히려 괄사 같은 걸로 너무 세게 문지르게 되면은 저는 좀 더 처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괄사류 항상 이것저것 도전해서 써보고 있는데 제 손힘이 센 건지 뭔지 피부 라인 정리에는 잘 모르겠다. 그럼 과연 어떤 류의 제품을 써야 저처럼 민감성이고 피지가 잘 나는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가 LED마스크, 그리고 두 번째가 ldm 디바이스입니다. LED 마스크, 이거 왜 제가 추천을 드리냐면요, 일단 우리가 피부과나 에스테틱 가면은 혹은 성형수술을 받은 직후에도 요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뭔지 아시죠? 그 빨간색 레이저 같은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엘이디 기기들인데 얘네가요, 콜라겐 재생이라든가 뭐 안티에이징, 상처 회복 이런 거에 엄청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피부과나 에스테틱 가면은 무조건적으로 있는 제품인데 단가가 한 몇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 훨씬 넘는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그거를 집에서는 구비해두긴 어려운데 LED 마스크 형태로 매일매일 써줄 수 있는 게 나온 거죠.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뭐다? 바로 엘지프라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다들 아시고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엘지프라엘을 살까 하다가 비슷한 가격대에 마찬가지로 에프디에이 클래스 투 승인을 받은 그런 제품이 없을까 하고 막 digging을 하게 됐는데 글로벌하게 정말 유명한 브랜드가 있긴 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커런트바디라는 브랜드였어요. 두 가지를 놓고 과연 내가 어떤 걸 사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근데 무엇보다 일단은 피부과나 에스테틱에서 쓰는 엘이디 장비랑 비슷해야 되잖아요. 그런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다? 파장의 정밀도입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엘이디가 다 빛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빛은 뭐다? 파장이다. 파장이 정밀도가 높으면은 당연히 피부과나 에스테틱에서 쓰는 거랑 비슷하겠죠. 그래서 제가 막 조사를 해보니까 LG프라엘 같은 경우에는 적색이랑 적외선을 쓴다고 나와 있었고, 적색 같은 경우에는 육백 나노미터에서 칠백 나노미터라고 쓰여 있었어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나온 게 아마 육백삼십 나노미터를 쓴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사실은 어 이게 정확한 값인가 뭐지? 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었고, 반대로 커런트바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딱 명확하게 육백삼십삼 나노미터, 팔백삼십 나노미터, 그리고 천칠십이 나노미터. 요거는요, 우리나라에 출시된 엘이디 마스크들 중에서는 하나도 없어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 세 가지 파장을 쓴다고 해가지고 어? 좀 생각보다 정밀한데? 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죠. 근데 그냥 마냥 써놓은 것보다도 진짜로 이 마스크가 이 파장을 쓰는지가 인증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막 더 찾아보니까 베리체이스라는 인증 제도 같은 거를 운영을 하더라고요. 이 엘이디 마스크랑 같이 그 인증서가 오는데 그걸 스캔을 하면은 실제 이 엘이디 마스크가 이 파장을 갖고 있습니다. 인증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면에 있어서는 신뢰도가 훨씬 높아가지고 제가 더 관심을 갖게 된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이런 피부과나 에스테틱이랑 비슷한 출력값을 가져야 되는데 사실 그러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엘이디 전구수를 많이 보게 되거든요. 전구수 측면에서도 보면은 커런트바디가 약 이백사십 개, 이백삼십육 개였나 그랬던 것 같고, LG프라엘 같은 경우에는 최대 백육십 개 정도였어요. 그래서 두 가지만 놓고 보더라도 사실은 마음이 커런트바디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막 누가 쓰냐 이런 것도 우리가 보잖아요. 근데 LG프라엘 같은 경우에는 국내 뭐 여배우들이 쓴다 이런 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커런트바디 거는 제가 찾아보니까 헐리우드 배우들도 쓰고, 무엇보다 정말 까다로운 영국이라든가 미국에 있는 클리닉들에 이미 들어가 있는 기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서부터 저는 확 믿음이 생겨가지고 이 마스크를 get하게 됩니다. 보면은 느끼실 텐데 실리콘이에요, 실리콘. 그래서 얼굴에 꼭 맞게 핏된다는 것도 너무 좋았고 턱 부분까지도 커버가 다 되도록 나와 있더라고요. 얼굴과 턱까지 우리가 관리를 받을 수 있다. 무엇보다 민감성 그리고 여드름 잘 나는 분들한테 저자극이라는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얘를 실제로 쓰고 나서 사실은 효과를 봐야 되잖아요. 그럼 효과가 있었냐라고 한다면 저는 Yes. 당연히 너무 효과를 잘 봤다. 각각의 파장에 따라서 내는 효과도 다 다르고요. 특히 천칠십이 나노미터 같은 경우에는 피부 깊숙이 파장을 전달을 해가지고 안에서부터 콜라겐을 유도를 해서 안티에이징에 그렇게 좋대요. 근데 제가 느꼈던 실질적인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전체적인 뭔가 피부염? 이런 염증이 올라오려고 할 때 꾸준하게 해주면은 너무 효과가 괜찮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제가 뷰티 디바이스로 한번 뒤집혔을 때 이 엘이디 마스크를 매일매일 꾸준하게 써줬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예전보다 개선이 되는 그 스피드가 달랐어요. 훨씬 빠르게 극복이 되는 걸 느꼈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노화가 진행이 된 피부잖아요. 노란기도 있고 자외선도 많이 받았고 좀 더 잔주름이 많은 편인데 이걸 꾸준하게 두 달을 쓰시니까 피부가 확실히 밝아지고 잔주름이 너무 좋아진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물론 다른 뷰티 디바이스와 병행을 해서 더 시너지 효과는 낮겠지만 진짜 왜 그렇게 많은 헐리우드 배우들 그리고 클리닉에서도 쓰이는지 이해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요거 하나 더 추가하고 싶었던 게 제가 여드름이 고민이잖아요. 이게 특정 파장대가 나오면서 여드름균을 소독해주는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삼 분 있다가 삑 소리가 나면서 이제 위치를 이동해가면 돼요. 근데 요거 진짜 여드름균 소독 효과도 있고 너무 괜찮았다. 그래서 같이 추천을 하고 싶다. 완전 커런트바디의 팬이 되어버렸다. 근데 여러분, 더 대박인 게 뭐냐면은 커런트바디에서 요 두 가지의 기능이 합해진 새로운 또 엘이디 마스크가 나온대요. 그거는요, 파장이 세 개가 아니라 총 다섯 개로 나올 예정이고 거기에다가 총 다섯 가지 모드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laughs> 갖고 싶고 나오길 기대를 하고 있는데, 커런트바디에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저에게 이제 광고의 기회를 한번 주심을. <laughs> 그만큼 제가 이 브랜드 진짜 애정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괜찮고요. 혹시나 LED마스크 구입 예정이시라면은 제가 링크 달아둘 테니까 꼭꼭꼭 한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ldm 장비입니다. 이거 제가 엠티에스 받으러 가기 전마다 매번 에스테틱에서 돌려주는 거잖아요. 피부과에도 ldm 장비가 무조건 있거든요. 물방울 초음파 리프팅, 다들 뭔지 아시죠? 이거 받으면은 진짜 피부가 탱글탱글 속수분이 차오르고 안티에이징에도 당연히 좋고 뭐 앰플 등 흡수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여러모로 너무 좋은 기기예요. 당연히 피부과나 에스테틱에서 쓰는 그 출력값, 그 출력값 정도는 나오지는 않아가지고 어떤 뷰티 디바이스를 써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하고 이제 브랜드들을 비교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일단은 저는 이게 어떤 주파수를 쓰는지, 저랑 잘 맞는 주파수가 뭔지, 그리고 실제로 썼을 때 효과도 좋고 편리성이 얼마나 좋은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기로 했고요. 실제로 제가 집에 있는 기기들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총 세 개가 있어요. 얘네를 갖고 제가 비교도 해드리고 장단점을 각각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마련을 했던 게 이 글로우엠 부스터 소닉인데 요거 연예인분들이 쓰는 거 많이 보셨죠? 광고에도 연예인이 쓰는 장비다 막 이래가지고 저도 마찬가지로 한 사오십만 원 사이로 구매를 하게 됐었고, 요렇게 헤드가 약 이십일 밀리미터 정도로 좀 작은 편이고요. 무게는 약 백팔십 그램? 그러니까 정확히는 백칠십구 점 팔 그램이었던 것 같은데 가진 기능에 비해서 조금 무거운 편이긴 합니다. 근데 또 주파수를 보면은 삼 메가헤르츠, 십 메가헤르츠를 쓰고요. 그렇게 막 자극적이진 않아요. 총 세 가지 모드를 활용을 하면서 젤이나 앰플이랑 같이 밀착을 해가지고 쓰시면 되는데 요거 꽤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쓰면 쓸수록 보이나요 지금? 이렇게 분리가 자꾸 되는 거야. 뭐라 그러지? 조악하다고 해야 되나? 내가 그래도 몇십만 원 주고 산 건데 이렇게 보여요? 분리가 되고 좀 불안한 거예요. 이거를 <laughs> 써도 되는지. 하, 그래가지고 초반에 막 쓰다가 이 버튼도 떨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좀 애매해서 제가 어머 <laughs> 그 다음 기기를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톰더글로우라는 기기였는데요. 요것도 아마 홍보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고 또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확실히 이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톰더글로우가 훨씬 더 가볍고 사용하기에 편해요. 왜냐면 얘는 이렇게 붙여야 되고 얘는 이렇게만 붙이면 되거든요.
그리고 면적도 보세요. 지금 이십일 밀리미터랑 얘는 삼십 밀리미터예요. 그러면은 확실히 삼십 밀리미터가 효율이 더 크겠죠. 그래서 두 가지는 같은 삼 메가헤르츠랑 십 메가헤르츠 주파수를 쓰고 모드는 조금 쓰는 주파수가 다르긴 한데 어느 정도 비슷한 효과는 낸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랬을 때 둘 중에서 뭘 선택하냐라고 하면 저는 당연히 톰더글로우예요. <laughs> 왜냐면은 훨씬 더 피니시가 고급스럽고 뭔가 쓰면 쓸수록 얘는 열이 좀 발생을 잘 하진 않더라고요. 뭔가 뜨끈뜨끈한 그 느낌이 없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이 톰더글로우를 더 많이 쓰게 되었고 얘로 갈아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톰더글로우 삼 메가헤르츠, 십 메가헤르츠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나머지 주파수 일이랑 십칠을 쓰는 그런 장비를 구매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마련하게 된 게 이 쿼드세라라는 장비거든요. 얘는 일, 삼, 십, 그리고 십칠 메가헤르츠까지 총 네 가지 주파수를 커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드도 총 네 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한번 보세요. 제가 직접 자로 쟀는데 얘가 삼십 밀리미터, 그리고 얘가 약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톰더글로우가 살짝 더 헤드면이 크긴 크고요. 그리고 무게적인 면에 있어서도 톰은 약 백삼십 그램대, 그리고 이 쿼드세라는 이백오십 그램대예요. 확실히 압도적으로 좀 무겁긴 합니다. 근데 그만큼 주파수가 많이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대신해서 쿼드세라는 이렇게 헤드에 내가 무슨 모드를 쓰는지 다 표기가 되어 있어가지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한 거죠. 그래서 진짜 큰 기대를 갖고 쿼드세라를 쓰게 됐는데요. 와, 근데 제가 여기서 좀 당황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쿼드세라가 일이랑 십칠 메가헤르츠가 추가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 입장에선 추가가 된 만큼 뭔가 효과가 훨씬 좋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했는데, 아니 이게 웬걸? 민감성 피부라 그런지 어떤 메가헤르츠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좁쌀 여드름이 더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긴가민가 해가지고 한쪽 면만 해서 쿼드세라를 써봤었거든요. 그랬더니 그쪽 면만 또 이 좁쌀이 이렇게 관자놀이? 요런 데 옆에 따라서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서칭을 해봤는데 진짜 그런 분들도 있었고, 심지어 최근에 제 유튜브 댓글에 저랑 비슷한 케이스인 분이 댓글까지 남긴 거예요. 그래서 진짜 주파수가 많을수록 무조건적으로 좋은 건 아니구나. 항상 사람들이 유의하라는 일 메가헤르츠 왜 유의하라는지 조금 이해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제 생각에는 좀 유분기 없는 피부들 있죠. 앰플 흡수나 이런 게 더 필요한 분들, 그리고 좀 더 나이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네 개의 주파수를 활용한 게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처럼 민감성이고 여드름 잘 올라오는 분들은 아, 주파수 많이 쓰는 거? 그거 조금 유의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세 가지 중에서 원탑은 요 톰더글로우였습니다. 요거 그래서 좀 정착해가지고 매일매일 쓰고 있고, 사실은 다른 ldm 뷰티 디바이스도 주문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걔네도 더 오면은 제가 비교를 해보고 또 추가적인 ldm 관련한 롱폼 한번 제가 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엘이디 마스크랑 ldm기기 두 가지 추천을 드렸고요. 제품별로 비교도 해드렸습니다. 무조건 제가 정답인 건 아닌데요. 그래도 제시해드린 그런 비교표들 참고해서 본인과 가장 잘 맞는 디바이스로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만 리뷰하는 묘대리였습니다. 안녕!